실패의 쓴 잔을 마셔라. 패배의 눈물을 흘려라. 너는 부족하다. 너는 감각이 없다. 너는 무엇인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 고통스러운 말들이 너를 둘러싸면 그 따끔한 충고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그렇지만 절대로 낙심하지 마라. 절대로 서러워하지 마라. 단지 방법이 잘못되었을 뿐이다. 단지 잘못된 길을 선택한 것뿐이다. 초심으로 돌아가라. 자신의 부족한 점을 샅샅이 뒤져라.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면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해라. 하나도 빠짐없이 갈아엎어버리고 지나간 과거에 대한 미련을 버려라. 한쪽 문이 닫혔으면 또 다른 문을 두드려라. A가 너를 싫어하면 B를 공략하고 B마저 너를 거부하면 C의 손을 맞잡아라. 성공이란 원래 어려운 것이다. 그것은 정말 쉽지 않은 길이다. 그렇기에 매우 가치 있는 것이다. 그러나 달리기를 멈추고 완주를 포기하는 자에겐 사소한 숫자 기록조차 남겨지지 않는다. 마라토너에게 가장 수치스러운 것은 완주를 포기하고 스스로 발걸음을 멈추는 것이다. 그것이 가장 초라한 통곡이며 그것이 가장 의미 없는 슬픔이다. 도저히 받을 수 없는 것을 받는 것이 은혜이며 도저히 이뤄낼 수 없는 것을 이뤄내는 것이 기적이다. 쉽게 쉽게 성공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감동이 없다. 실패의 쓴 잔을 마시라. 그리고 그것을 딛고 일어서라. 지금 너의 이 눈물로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게 될 것이다. 지금 너의 그 아픔으로 누군가의 아픔을 만져줄 수 있을 것이다. 다시 시작해라. 다시 도전해라. 믿음을 잃지 마라. 신념을 가져라. 너는 누군가를 감동시킬 수 있는 사람이다. 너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다.